자, 그냥 쭉 한번 해볼 테니까요. 여러분들 참고로 조금 눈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자, 비품 계정 차변에 20만 원 되죠, 그죠? 그럼 비품 계정 어느 변에? 차변에. 날짜 며칠? 8월 15일. 계정 과목 누구 거? 상대방 거. 누구라고요? 현금. 그러면 누구 거? 지 거. 얼마? 20만 원. 하면서 아, 저렇게 되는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금 계정 어느 변에? 대변에. 날짜 8월에 있으니까 15일만 적을게요. 계정 과목 누구 거요? 상대방 거. 누구 거? 비품. 금액 누구 거? 자기 거. 얼마예요? 20만 원. 눈으로 쭉 보시면서 따라하셔도 돼요. 자, 외상매입금 계정 어느 변에? 차변에. 외상매입금 계정 차변에. 날짜는 며칠요? 8월 17일. 계정 과목 상대방 거 누구예요? 오케이, 현금. 금액 자기 거 얼마예요? 10만 원. 현금 계정 어느 변했습니까? 대변에. 현금 대변 8월에 있으니까 날짜 17일만 적을게요. 계정 과목 상대방 거 누구예요? 오케이, 외상 매입금. 전기하는 건 머리 쓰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죠? 부드럽게 할 줄 아셔야 돼요. 금액 얼마라고요? 10만 원. 자, 다시 갑니다. 다시. 자, 외상 매출 갑니다. 알아서 적을게요. 그냥. 외상 매출 계정 어느 변에? 차변에. 외상 매출 계정 차변에. 날짜 며칠 했습니까? 8월 19일. 계정 과목 상대방 거 누구예요? 이게 제좌라고 바로 나와야 된다고. 제좌. 왜 상대방 계정이 두 개니까. 맞죠? 금액은 누구 정다고? 자기 거 얼마? 56만 원. 자, 계속 갑니다. 상품 계정 어느 변에? 대변에. 상품 계정 대변에. 날짜 며칠이라고요? 8월 19일. 계정 과목 상대방 거 누구? 외상 매출금. 금액 얼마 적어야 돼요? 자기 거 40만 원. 이것만 안 헷갈리시면 돼요. 상품 매출액까지 계정 갑니다. 상품 매출액 계정 어느 변에? 대변에. 날짜 며칠? 8월 19일. 계정 과목 상대방 거 누구? 외상 매출금. 금액 지거 얼마? 16만 원. 안 헷갈리시겠어요? 안 헷갈리면 돼요. 부드럽게 전개하는 거 그게 많이 어려운 내용 아닙니다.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나 안 되시면 얘기하세요. 파일 보내드릴 테니까. 단기 차입금 계정 어느 변에? 차변에. 날짜 며칠요? 8월 22일. 계정 과목 상대방 거 누구? 현금. 금액 얼마? 40만 원. 전기하고 나면 이거 할 수 있는 거죠. 단기 차입금 부채가 80만 원 있었는데 그중 얼마 없어졌다? 40만 원이 감소했어. 아직까지 얼마 갚아줘야 돼요? 40만 원 갚아줘야 돼요. 현금 계정 어느 변에? 대변에. 날짜는 8월하고 22일. 계정하고 상대방 거 누구라고요? 단기 차입금. 금액 얼마예요? 40만 원. 자기 거 40만 원.
현금 계정 어느 배래? 차배래. 날짜 며칠요? 8월 26일. 계정과목 상대방 건 누구예요? 외상 매출금. 금액 지가 얼마? 40만 원. 외상 매출금 계정 어느 배네? 대변에. 외상 매출 계정 대변에. 날짜 며칠요? 8월 26일. 계정 과목 상대방 건 누구? 현금. 금액 얼마입니까? 40만 원입니까? 40만 원. 외상 매출금이야 돈 받을 권리가 56만 원 있었는데 이 중에 40만 원 방금 받아서 없었어요. 아직 얼마 남았다? 16만 원 받을 거 남았네. 급여 계정 어느 배네? 차배네. 급여 계정 차배네. 날짜를 며칠? 8월 하고 29일. 계정 상대방 거 누구예요? 현금. 금액 지가 얼마예요? 15만 원. 현금 계정 어느 배네? 대배네. 날짜는 29일. 계정과목 상대방 거 누구? 급여. 금액 얼마래요? 15만 원. 사장님이 물어봅니다. 야, 돈 얼마 있어? 물어봅니다. 얼마 있다고요? 들어오긴 얼마 들어왔다고? 220만 원 들어와서 나가기는 4, 5, 6, 7, 8, 9, 130만 원 나왔습니까? 130만 원 나왔네. 얼마 남아있어요? 90만 원 남아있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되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분개된 거를 이런 장부를 뭐 한다? 총계정 원장 이런 장부에 옮기는 과정을 뭘 했다? 전기라 했습니다. 이거는 어려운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한번 이해하고 나면 그렇게 뭐 어렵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죠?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